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전국에 폭염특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경상도 지방을 중심으로는 폭염경보가 내려졌는데요. 이 지역을 중심으로는 한밤에도 이십오 도를 넘으면서 열대야가 이어지겠습니다. 한낮에 치솟는 더위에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열사병 예방지수인 더블유비지티가 위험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충북과 전북, 경북 지방을 중심으로는 매우 위험 단계까지 오르겠으니 한낮에는 외출을 좀 피하시고요. 충분한 수분 섭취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이 구름 많은 모습이고요. 서해안과 남부 내륙 일부 지방으로는 짙은 안개가 낀 곳들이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 강원 북부 지방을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는 곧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고온 다습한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에 구름 많다가 저녁부터 차츰 맑아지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춘천 삼십이 도, 대전 청주 삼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 지리산 부근에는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리겠고 낮 기온 전주 삼십사 도, 대구 삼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폭염이 계속되겠습니다. 동해안도 낮 기온 삼십 도로 웃돌면서 덥겠습니다. 전해상에 구름 많겠고 물결은 낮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당분간 삼십 도를 웃도는 더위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체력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